그림은 그릴 수 있겠지. 로그 함수의 그래프인데 그럼 밑에 범위에 따라서 그림이 달라져야 되니까 두 가지 그렸어. 밑이 일보다 클 때, 영과 일 사이일 때. 이제 요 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얘를 만들기 위해서 먼저 뭘 해야 돼? 좌표를 적자. 예를 들어서 비엔의 좌표를 정하려면 음, y좌표가 n이니까 y에다가 n을 대입하면 x좌표 나오겠지? 좌표 적어보면 a의 n제곱 플러스 일, n 이렇게. 요거 좌표를 구하려면 y좌표가 n 플러스 일이니까 a의 n 플러스 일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, 그럼 이제 이 좌표를 가지고 이 식을 세울 수 있지. 사각형의 넓이 구할 수도 있지. 식 세우면 이렇게 될 거거든. 얘가 이렇게 되고 요 밑에 있는 에스엔이 이분의 요건데 요 이를 위로 올려준 거야. 자, 요게 이에이 플러스 이분의 삼이랑 같대. 자, n이 무한대로 간다? 그럼 요거의 극한값이 어떻게 될까? A의 범위에 따라서 달라져. A가 일보다 클 때는 그럼 요게 무한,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지. 그래서 a가 일보다 크면 극한값이 a 플러스 일분의 이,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, a가 영과 일 사이일 때는 그럼 얘가 어디로 수렴해? 얘가 얘네 둘 다 영으로 수렴하지. 요게 영으로 수렴하니까 여기 있는 요 숫자들만 남아서 일로 수렴하지. A의 범위에 따라서 값이 달라진다는 거 조심해야 돼. 그럼 이제 방정식 풀어봐. A가 일보다 클 때는 얘랑 얘랑 같다. A가 영과 일 사이일 때는 얘랑 얘랑 같다. 이렇게.